안녕하세요. FOR YOU. 이번 시간에는 미국 달러 약세 요인은 없냐? 그리고 이미 약세 요인이 시장에 반영되기 시작했냐? 라는 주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유가 지금 한 대여섯 가지 정도 약세 요인이 있어요. 우선은 최근에 이제 골드만삭스에서 2022년 성장률을 당초 2.7%에서 2.4% 하향 조정했고, 내년에는 1.8% 정도밖에 성장하지 못할 거다. 그리고 전임 연준 의장이죠. 버냉키 의장이 스태그플레이션 내지는 경기 침체를 피할 수 없지 않느냐. 연준이 너무 늦게 대응했다. 이런 얘기들이 이제 약세 요인이 되겠죠. 이렇게 되면 이제 하반기 이후 미국 증시로 외국에서 자본 유입이 또 감소할 우려가 있고요. 거기다가 중국과 일본 중앙은행이 보유하고 있는 국채를 금리를 공격적으로 인상한다면, 또 시장금리가 추가적으로 상승한다면 중국이나 일본 중앙은행 입장에서 보유하고 있는 미국 국채를 일부 매각하지 않을까. 이미 3월부터 사실상 줄이기 시작했어요. 근데 추가적으로 금리가 상승한다면 또 N 강세까지 진행된다면 지금이 오히려 매도 타이밍이 아니냐라는 생각을 우리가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미국 시장금리 상승 시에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 국채도 평가 손실이 발생하거든요. 그러니까 외환보유고 관리 차원에서도 중국 등에서 미국 국채를 매도하고 있다. 이 또한 미국에서 돈을 빼가는 역할을 하니까 미국 달러 강세에서 이제 약세 요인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하고 있어요. 세 번째로 월스트리트 저널 보도된 걸 최근에 얘기를 했는데, 지금은 이제 미국 증시가 일본 니케이 지수보다는 고평가됐다는 거죠. 약 한 50% 이상. 그러다 보니까 엔 약세를 이용해 가지고 미국계 자금이 저평가된 일본으로 유입될 가능성이 있죠. 그러니까 미국계 자금 입장에서는 환차익도 기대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일본 주식 시세 차익도 기대할 수 있죠. 그래서 미국계 자금이 일본으로 이동할 가능성이 있다. 이 또한 엔 강세 요인이면서 달러 약세 요인이 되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미국 경제가 이제 나빠질 것이라는 얘기가 많죠. 뭐 상당히 어떻게 보면 공감대가 형성되어 가고 있는 건데, 심지어는 연준 위원 출신들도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고, 직전 연준 의장인 버냉키 위원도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골드만삭스의 경제 성장률 하향 조정 이런 거와 이제 맞물려 가지고 아마 미국 주식 투자 자금이 이제 주가가 좀 반등되면 유출될 자금도 있을 거다. 특히 국부 펀드를 중심으로 그런 이제 우려도 있다. 그 다음에 일본계 자금은 위험 관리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이에요. 그러니까 엔저를 이용할 수 있다는 거죠. 거기다가 일본 증시까지 좋다면 일본계 자금 입장에서는 조금 손해본 거는 문제될 것이 없다라는 거. 미국 국채 같은 데서 투자해 놓았다면 그런 측면에서도 이제 엔 강세 내지는 달러 약세 요인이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지금 달러 인덱스가 10년 만에 최고 수준이에요. 한때 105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녹음을 하고 있는 이 시간에 104도 이제 붕괴됐는데, 그러니까 달러 인덱스가 너무 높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FX 시장 참여자들 입장에서는 추가적으로 달러 매수는 부담스럽다. 차라리 달러 매도를 하고 엔 매수를 하는 게 오히려 안전하다는 생각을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제 이 또한 그 달러 추가적인 강세보다는 달러 약세 요인이 될 수 있다 라는 이제 분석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지난 1분기에 마이너스 성장을 했죠. 근데 2분기에도 지금 중국 경제 봉쇄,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장기화 이런 것 때문에 미국 경제도 부담은 되고 있거든요. 2분기 성장률도 기대에는 미치지 못할 것이다. 이것이 이제 또 하반기에 주가가 올라가더라도 기술적 반등이라는 거죠. 2분기에. 기술적 반등이라면 또 기술적 반등을 이용해 가지고 또 빠져나갈 자금도 있죠. 그러니까 이제 월 인덱스가 지금 105를 고점을 찍고 100까지도 내려갈 수 있는 거 아니냐 라는 것이 이제 FOR YOU 환율연구소 분석입니다. 그러면 지금 103인데 100만 대도 한 3% 정도 떨어지잖아요. 그럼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이 지금 녹음하는 시간에 그 1270원 된데 73원 4원 해요. 그런데 3% 정도만 내려간다면 한 35원에서 40원 가까이 되니까 1230원 40원대까지 내려갈 수 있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오늘 여러분과 대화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